파마넥스 제품을 통틀어서 단 하루도 빼먹지 않고 가지고 다니면서 먹는 제품인데요. 어, 지금도 가방에는 한 세 개 정도의 여유분을 늘 챙겨 다닙니다. 어, 저는 평소에 어, 식사 후에 바로 미팅이나 강의를 잘 하지 않는 편인데요. 그래서 어쩔 때 연달아 막 미팅이 있을 때는 식사를 전혀 하지 않고 미팅을 하곤 합니다. 왜냐하면 식사 후에 밀려드는 이런 좀 식곤증 같은 그런 느낌 때문에 미팅이나 강의가 잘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. 근데 마이엣지를 먹고 나서 달라졌습니다. 마이엣지를 식전에 먹고 식사하고 난 이후에 제 몸의 반응은요, 예전에 그런 식곤증이나 피곤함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는 식후에 강의, 식후에 미팅, 그 전날, 그 전에 절대로 제가 식사를 거르지 않는 또 습관이 되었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좀 일을 하다 보면 우리가 밖에서 식사를 할 일이 좀 많은데요. 가려서 식사를 한다고 해도 아무래도 외식은 어, 음식의 특성상 탄수화물이 많고 또 폭식도 좀 하게 되고, 어, 그래서 혈당이 높아지는 음식을 좀 먹게 되더라고요. 우리가 혈당이 왜 높아지면 당연히 인슐린 분비가 막 촉진이 되고, 그랬을 때 우리 몸은요, 어, 당을 지방으로 합성한다고 합니다. 마이엣지 안에 들어있는 이 멀버리라는 성분이 설탕이나 탄수화물의 소화를 최대한 사십 퍼센트까지 감소시킨대요. 내가 먹는 설탕이나 탄수화물의 소화를 사십 퍼센트까지 감소시킨다. 자, 그랬더니 안정적으로 혈당 조절을 돕기 때문에 제가 식후에 느끼는 그 급격한 피로감이나 포만감, 그리고 또, 어, 갑자기 느낀 포만감 때문인지 몸에 갑자기 또 공복감이 느껴질 때가 있더라고요. 어, 이렇게 되는 기전은 우리가 멀버리 성분이 들어간 이 마이엣지를 식사 전 삼십 분 전에 미리 딱 먹으면 후에 들어오는 탄수화물, 그 음식 대신에 이 마이엣지란 성분이 탄수화물 분해하는 이 효소에 딱 부착이 돼서 탄수화물의 소화 흡수를 아주 느리게 지연시킨다고 합니다. 어, 그래서 저는 미팅이나 강의 전에 식사를, 어, 이제 막 많이 걸렀었는데요. 이제는 그 걸음이 없어져서 훨씬 더 건강하게 제가 매일매일을 유지할 수 있고요. 어, 뇌로 가는 그 산소양이 이제 많아져서 그런지 집중력도 훨씬 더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요즘 이 마이엣지 덕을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. 평소에 탄수화물의 식사량이 좀 많거나 좋아하시는 분들 굳이 뭐 다이어트가 아니라도 저는 이 마이엣지를 강추해드립니다. 간식 좋아하시는 분들은요, 저처럼 인슐린이 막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한-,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어쩌다가 만약에 저녁에 모임이 있거나 뭐 약속이 있어서 식사를 또 해야 될 때, 이럴 때는 마이엣지를 또 먹습니다. 그래서 점심에 하나, 저녁에 하나 이렇게 먹고 나면요, 어, 저녁에 식사량도 좀 줄고, 그리고 식후에 느꼈던 그 포만감들이 느껴지지 않아서 굉장히 또 몸이 가뿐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현장에서 빼독이나 해독의 다이어트의 가장 기본인 혈당 관리를 추천할 때 이 마이엣지 꼭 강추드립니다. 오늘의 엠씨 원픽 제품.